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 일 금요일에 미국 증시와 관련된 뉴스는 여러 가지 중요한 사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가 상승하며 주간 낙폭을 줄였지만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 조절 가능성에 대한 우려로 인해 전체적으로 부진한 한 주를 보냈습니다. 새로운 경제 지표가 인플레이션 완화 기대감을 높인 덕분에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개선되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구성 종목 중 사백 개 이상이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국채는 이 주 연속 매도세를 기록했으며 십 년물 금리는 이번 주 십 비피 이상 상승했습니다. 연준이 이천이십오 년 예상 금리 인하 횟수를 줄이면서 시장의 불안감이 커졌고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 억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개인 소비 지출 데이터는 경제가 탄탄하지만 과열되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었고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카고 연은의 굴스비 총재는 최근 몇 달간의 물가 상승세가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인다고 언급하며 향후 열두 개월에서 열여덟 개월 동안 금리가 상당히 더 하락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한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 조절이 강력한 경제 상황을 반영하는 긍정적인 신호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십이월 미국 소비자 심리는 다섯 개월 연속 상승했지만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망은 소폭 상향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퀄컴과 관련된 법원 판결 및 글로벌 스타의 매출 전망 하향, 노보노디스크의 임상 결과 미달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월요일에는 미국의 여러 경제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